발푸르기스. 쓰러진 영혼 감시자.
죄수들이 풀려나선.
영혼 감옥의 죄수들? 무너진 건물 쪽으로 이동하기.
우린 영겁의 시간을 갇혀서 보냈지. 이젠 네가 그 고통을 겪어봐라.
이놈들! 여왕님이 너희들의!
형제들이야, 엘조윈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수정을 파괴하면 우린 자유다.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나왔지? 어우, 모코코, 반가운 모코코. 뚠뚠뚜루룬. 상급 간수 탈리엘 구해주기? 상급 간수 풀어주기.
고맙소. 당신 적은 아닌 것 같군.
그럼. 나는 영혼 감옥 발푸르기스를 지키는 탈리엘이라오. 성스러운 나무 엘조인에서 추방된 영혼들은 이곳에 갇혀 속죄의 시간을 보내게 되오.
영혼 감옥에서 풀려난 죄수들이 섬을 빠져나가려 하고 있어.
마력 장벽이 아직 버티고는 있지만 서서히 약해지고 있는 상황이요. 시동 장치를 받아서 장벽을 복구시켜주겠어. 네르알렌?
라사키엘. 설마
날뛰는 수감자들의 영혼 처치.
놈들을 내보내선 안 된다.
야, 빨리 줘. 장치 빨리 줘.
알겠어. 그대에게 맡기도록 하지.
영혼들의 탈출 저지. 두루루루루. 영혼들의 탈출 저지. 둔둔, 일로와.
어야, 왜 돈을 안 줘. 돈, 돈, 돈. 정화하기. 발푸르기스의 마력 정화하기. 뿡. 이제 복구된 거요? 상급, 간수, 탈레가 대우. 왜 계속 나와? 아, 자식들이 계속 나오네. 계속 나오네, 계속. 여기는 모코코가 없네. 아, 요 하나 있네. <laughs> 혹시나 싶었는데 하나 있네. 한 개가 남아있네.
당신도 느끼고 있겠지만 안쪽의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묻는다. 원래 영혼 감옥은 안에 갇힌 영혼이 결코 빠져나갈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어. 누군가 죄수들을 풀어준 것이 분명하고. 그리고 저런 걸 만들어낼 수 있는 자는 이 감옥에 딱 한 명뿐이요. 그게 누군데?
라사키엘.
라사키엘?
한때 촉망받던 마법사이자 제나일의 파괴자.
라사키엘을 찾아 제압해 주십시오. 간수장 킬리엔님을 찾아. 아, 뭐 이름도 왜 이렇게 어려워. 발푸르기스 양모. 결국엔 던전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아, 그러면 뭐 코코 하나 남은 게 던전에 있나?
던전에 안 했나? 둔둔둔둔. 아, 섬의 마음이 이게 있다고? 기대 보상. 이것도 랜덤인가?
우리도 몰랐다. 몰랐단 말이다.
뽀보. 뭐야 이거?
우린 실패했지만 발푸르기스의 혼들은 절대 해방되어선 안 됩니다. 부디 라사키엘을 처치해 주십시오.
두두두. 영혼 감시자의 혼?
제나인의 복구 따윈 일도 아니었다네.
아니네. 뒤틀린 영혼의 문지기 처치? 얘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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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우, 얼떨결에 모코코 하나 찾았네. 두루루루루루.
아제나 여왕, 당신은 책임이 없단 말인가?
정화의 구슬을 검은 구슬에 밀어넣기? 어떻게? 이렇게 때려서.
다 오렴, 다 오렴. 두두두둔.
라사키엘의 결정이었어. 난 잘못 없.
신부층. 요요요요. 아야야야. 어디로 가야 됩니까? 감옥 가장 깊은 곳은 뒤틀린 영혼의 문지기 처치. 라사키엘의 방으로 이동.
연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 제나일의 신림들이.
하지만 에아달리님께서 자리를 비우셨는데.
아즈나의 부하인가? 나는 일찍이 여왕을 믿고 모든 것을 바쳤지만 그 보답이 바로 이것이었다. 이제 나에게 남은 건 단 하나.
복수뿐이다. 아직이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 힘이 있는 한 나는 다시 돌아오리라.
아, 이건 간단하네.
뚜뚜루루뚜. 더 없지? 그러면은 뭐 코코도 다 먹었고 어둠의 통로? 어? 아, 나가야 돼? 어떻게 나가지? 탈출? 두둔둔둔둔. 둔둔둔.
그대 덕분에 신성한 영혼 전승 의식이 더럽혀지지 않게 되었어.
그래봐 아직 탈출한 영혼들이 많은데? 이게 끝이야? 끝?